小朋友们，大家好! 친구들 안녕하세요. 나나 선생님이에요. 오늘 선생님이 빨간색 모자를 쓰고 있어요. 선생님이 오늘 왜 빨간색 모자를 쓰고 있을까요? 看起来有点小啊. 보니까 좀 선생님한테 작아 보이는데, 그쵸? 사실 오늘 선생님이 친구들에게 새로운 친구를 소개시켜 주려고 하는데 바로 그 친구의 이름이 小红帽예요. 빨강 모자가 아주 잘 어울리는 친구죠. 자, 우리 같이 小红帽를 불러볼까요? 小红帽. 더 크게 小红帽. 짜잔, 小红帽. 네, 바로 이 귀여운 소녀가 선생님이 소개시켜준다고 했던 小红帽 소녀예요. 빨간 모자가 굉장히 잘 어울리죠. 지금 바구니를 들고 어디론가 가고 있는데, 오, 뒤쪽에 大灰狼 늑대가 히히히히 하고 웃으면서 小红帽를 바라보고 있어요. 무슨 일이 생길 것 같아요, 친구들? 우리 같이 빨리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봐요. 从前有个漂亮的小女孩，女孩，女孩 여자아이가 있어요. 真可爱, 굉장히 귀엽지요? 她很爱自己的奶奶，奶奶，她的奶奶，女孩的奶奶. 이 소녀의 할머니예요. 奶奶. 친구들도 할머니를 굉장히 사랑하죠? 우리 女孩 소녀도 奶奶 할머니를 굉장히 사랑한대요. 这是给你的. 할머니가 소녀에게 给 주고 있어요. 给 주고 있지요. 뭘 주고 있지요? 맞아요. 바로 빨간색 모자를 주고 있어요. 아, 우리 小红帽의 빨간색 모자는 바로 할머니가 주신 거군요. 谢谢，我很喜欢。谢谢, 고맙습니다 하고 이야기하죠. 谢谢，谢谢。有一天，奶奶病了。奶奶病了，病了。 병이 드셨어요. 어떡하죠? 妈妈, 엄마가 小红帽에게 이야기해요. 把这个拿给奶奶，给奶奶. 아, 이것을 给奶奶 할머니에게 갖다 드리라고 이야기했어요. 아, 이 바구니에는 뭐가 들었을까요, 친구들? 할머니가 아프시니까 好吃的饼干, 맛있는 과자, 맛있는 쿠키를 갖다 드리는 걸까요? 아니면 面包, 빵일까요?
바구니를 들고 할머니 댁으로 가고 있지요. 小心点儿,宝贝. 조심해 하고 이야기해요. 엄마가 심부름을 가는 小红帽가 걱정이 되셨나 봐요. 小心, 조심해, 小心 하고 이야기하시죠. 别担心妈妈. 걱정하지 마세요, 엄마. 하고 우리 小红帽가 자신 있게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딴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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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좀 보세요. 누가 있어요? 看 보세요. 看一只大灰狼大灰狼 늑대가 있어요. 大灰狼它躲在树林里. 늑대가 숲에 숨어서 小红帽를 바라보고 있어요. 你去哪儿，小红帽？去我奶奶家。奶奶家 그렇죠. 우리 小红帽는 奶奶家 할머니 댁에 가고 있어요. 我要把你们俩都吃掉，吃掉，吃掉。 친구들, 우리 늑대가 할머니와 小红帽, 奶奶와 小红帽를 다 먹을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냥 먹어치울 거야. 吃掉. 어떡하죠? 看看这些花，看看，看看. 우리 늑대가 小红帽를 할머니 댁에 가지 못하게 이것 좀 봐봐, 저것 좀 봐봐 하면서 꼬시고 있지요. 看看,看看, 봐봐. 뭘 봐요? 花, 꽃을 보라고 이야기해요. 摘一些给你的奶奶吧. 꽃을 꺾어서 할머니에게 갖다 드려봐 하고 이야기하죠. 어우, 多么美的花啊! 아름다운 꽃이다. 아, 친구들, 우리 小红帽가 꽃을 구경하고 있을 시간이 없는데요. 그쵸? 大灰狼跑到了，跑到了小红帽的奶奶家. 우리 늑대가 뒤에서 지금 할머니 댁, 奶奶家에 가고 있잖아요. 跑到了, 뛰어서 도착했대요. 우리 小红帽가 이렇게 예쁜 꽃을 갖고 있는 동안 늑대는 跑到了奶奶家. 똥동. 谁呀? 할머니가 밖에서 들리는 문소리에 물어봐요. 누구세요? 谁呀? 누구니? 谁呀? 누구니? 누굴까요, 친구들? 맞아요. 大灰狼이에요. 늑대, 大灰狼 이야기예요. 是我小红帽. 우리 늑대가 小红帽의 흉내를 내고 있어요. 进来吧，宝贝. 아, 들어오렴, 아가야. 进来吧，进来 하고 할머니가 말씀하셨어요.
와, 我要吃了你 아, 늑대가 할머니를 吃了，吃了, 잡아먹었어요. 吃了。大灰狼吞下了奶奶, 꿀꺽 하고 한 입에 삼켜버렸어요. 现在我吃饱了，吃饱了，배부르다, 吃饱了。大灰狼穿上了奶奶的睡衣。大灰狼이 무엇을 입고 있어요? 맞아요. 奶奶的睡衣, 할머니의 잠옷을 입었어요. 奶奶的睡衣, 할머니인 척 할 건가 봐요. 그때 小红帽가 왔지요. 是我奶奶, 저예요 할머니. 请进来吧.进来. 들어오라고 또 이야기를 했어요. 进来. 声音怎么这么奇怪?奇怪, 이상하다. 奇怪, 이상해. 할머니 목소리가 왜 이렇게 이상하시지? 奇怪 하고 생각했지만 우리 小红帽는 그래도 할머니 집으로 들어갔어요. 你感觉怎么样，奶奶？怎么样? 어때요, 할머니? 怎么样? 어때요? 我还好。啊，你的眼睛怎么这么大？你的眼睛 눈이 怎么这么大? 왜 이렇게 큰 거예요? 大大大! 할머니 눈보다 늑대 눈이 너무 큰 거예요. 大! 왜 이렇게 커요? 怎么这么大？为了更清楚地看见你啊，清楚, 너를 잘 보려고 그러지. 너를 정확하게 보려고 清楚地看见你啊。哦，你的牙怎么这么大？大大大! 늑대의 이가 너무너무 큰 거예요. 그래서 小红帽가 이야기했죠. 怎么这么大? 왜 이렇게 커요? 그랬더니 늑대가 본색을 드러냈어요. 为了吃掉你! 냠냠냠. 吃掉,吃掉, 먹어치운다고 해요. 大灰狼把小红帽也吃掉了。现在我困了，困, 졸려, 困. 배가 부른 늑대는 이제 졸린가 봐요.
드르렁 드르렁 코를 골면서 아주 깊이 잠이 들었어요. 猎人听到了大灰狼的声音. 우리 지나가던 사냥꾼이 늑대의 코 고는 소리를 들었나 봐요. 这是什么声音？什么声音? 무슨 소리지? 什么声音? 무슨 소리지? 늑대가 코 고는 소리지요. 猎人找到了大灰狼. 정말 다행이에요. 猎人 사냥꾼이 找到了 늑대를 찾았어요. 找到了，找到了。这有只大灰狼. 오, 여기 늑대가 한 마리 있잖아. 大灰狼 늑대를 找到了 찾았지요. 这么大的肚子，这么大，这么大. 배가 이렇게나 크다니. 这么大, 이렇게나 크다니. 一定有人在里面. 우리 사냥꾼이 늑대의 배에 귀를 갖다 댔어요. 안엔 분명 사람이 있을 거야. 안에, 里面,里面 안에 사람이 있을 거야. 我得快点, 빨리 해야겠는걸. 가자, 가자, 가자. 사냥꾼이 늑대의 배를 가르고 있어요. 가자, 가자, 가자. 친구들도 우리 사냥꾼에게 힘을 보태줄까요? 같이 한번 해봐요. 我得快点, 가자, 가자, 가자. 我得快点, 가자, 가자, 가자. 조금 더 빨리 해볼까요? 我得快点, 가자, 가자, 가자. 배에서 할머니와 小红帽가 나왔어요. 오, 我的天哪,谢谢您,谢谢您 하고 인사하지요. 谢谢您,大灰狼还在睡觉. 그런데 늑대는 그것도 모르고 아직도 잠을 자고 있어요. 睡觉,睡觉. 아, 정말 잠이 깊이 들었나 봐요. 睡觉. 그때 사냥꾼이 이야기해요. 给我一根针，给我一些线。针 바늘과 线 실을 가지고 오라고 했어요. 针 그리고 线.小红帽找点石头来. 이번에는 石头, 우리 小红帽에게 石头, 돌을 가지고 오라고 했어요. 사냥꾼이 무엇을 할 생각일까요? 针,线, 石头 세 가지를 가지고 오라고 했어요.
他们用石头把狼的肚子填满. 아, 돌을 大灰狼 늑대의 배에 채우고 있어요. 2块, 2块, 3块, 한 개, 두 개, 세 개. 엄청나게 돌이 많이 들어갔어요. 아직도 睡觉 자고 있네요. 他们缝上了大灰狼的肚皮. 그리고는 이제 늑대의 배를 실과 바늘로 꼬매버렸어요. 大灰狼醒了. 늑대가 일어났어요. 어휴, 배에 돌멩이가 가득 찬 늑대가 걸어가기가 굉장히 힘들어 보이네요. 肚子怎么这么沉? 배가 왜 이렇게 무겁지? 怎么这么沉?沉, 무겁지? 你这个大坏蛋，滚出去! 이 나쁜 녀석아, 썩 꺼져라! 우리 친구들도 한번 같이 외쳐볼까요? 你这个大坏蛋，大坏蛋, 나쁜 녀석아, 滚出去，滚出去, 썩 꺼져버려! 大灰狼跑了，大灰狼 늑대가 跑了, 도망을 갔어요. 뛰어가고 있지요. 跑了。他们一起吃饼干和果汁. 아, 엄마가 싸준 그 바구니에 饼干 과자가 들어있었나 봐요. 다 함께 饼干 과자를 먹고 있어요. 猎人去城里。再见奶奶，再见小红帽。再见 하고 인사를 하죠. 再见，再见猎人. 우리 奶奶 할머니와 小红帽도 우리 사냥꾼에게 인사를 해요. 再见猎人。小红帽和奶奶都很开心. 우리 할머니와 小红帽도 굉장히 즐거웠어요. 우리 사냥꾼 猎人 덕분에 奶奶小红帽가 늑대의 뱃속에서 나올 수 있어서 정말 다행이에요.